검찰청이 이제 기소만 하는 공소청이 될 겁니다. 분명히 됩니다. 보완 수사를 하게 된다. 그럼 다시 원점이 된단 말이야.
네.
그런 보완 수사권을 인정하자는 취지인지 그것을 묻습니다.
아직 뭐 제가 분명한 이거에 대한 입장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
제가 걱정하는 거는 과거에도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민주정부에서 했던 사람들이 그런 의지가 없어서 못한 게 아니잖아요. 천정배 장관이 과거에 계셨잖아요. 그분도 누구 못지않은 검찰개혁주의자. 근데 안 됐거든. 왜 안 됐습니까? 라고 토론회 같은 거 한 적이 있었어요. 검사들이 장관 한두 명 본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 와서 딱 앉으면 거기 가서 진짜 입안에 혀처럼 굴어.
어. 아.
정말 명수들이야. 내가 점심 먹을 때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뭐에 대해서 한마디만 해도 두 시간 안에 거기에 대해서 보고서가 올라온다는 거야. 엄청난 능력이고 나에 대한 존중이자 복종이라고 생각하고 감동을 해버려요.
아.
그런 게 몇 번 반복되다 보면 아, 얘네들은 적어도 내 밑에서 나를 속이지 않는구나, 나한테 되게 충실하게 복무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요.
음. 할 수 있겠네.
그 와중에 이제 장관님 이 보안수사권 지금 그 왜 그러는지 저희가 압니다. 아, 그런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.
어.
그러니까 어, 예.
아, 보완 수사 없으면은 저 다 놓칩니다.
예, 다 돈 해주는데 국민을 위해서 이게 좋은 일입니까?
어.
뭐 이런 식으로 그거에 대한 대비가 다 있어야 되는 거지.
음.
어떤 한도에서 받아줄지.